환자들이 떨어진 망막이 붙었을 때 시력이 회복이 되는 정도는 환자들마다 많이 다릅니다. 대부분은 저는 한 기다려보자고 이야기를 하는 편입니다. 만약에 그 기간을 다 지났는데도 좋아지지 않는다면은 후유증으로 남는다고 설명을 드리는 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단국대학교 병원에서 망막파트 진료를 맡고 있는 최승용이라고 합니다. 망막은 눈에 들어오는 빛을 인식해서 뇌로 전달하는 조직인데요. 어, 이 조직의 열 개 층 중에서 한 층이 포스트잇처럼 붙었다 떨어졌다 할 수 있는 층이 있습니다. 어, 어떤 원인에서 그 층이 떨어지게 돼서 빛 전달을 방해하게 되는 질환이 망막박리입니다. 어, 눈에 노화가 일어나면 눈 안쪽을 채우고 있는 유리체라는 젤과 같이 돼 있는 물체가 이제 점점 축소를 하게 됩니다. 어, 축소를 하게 될 때 자연스럽게 축소를 하면은 좋지만은 어디 망막 부위를 잡아당겨서 어, 축소를 하게 됐을 때 망막이 당겨지는 힘 또는 구멍이 생기게 되고 그 원인으로 망막이 박리가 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어, 이런 눈의 노화가 시작되는 오십 대에서 육십 대에 많이 발생하는 걸로 알려져 있지만 최근에는 젊은 연령층, 뭐 이십 대, 삼십 대에서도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아주 초기 증상으로는 눈에 떠다니는 것이 보이는 비문증, 그리고 눈에 번쩍번쩍거리는 것이 보이는 섬광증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망막박리가 어느 정도 진행을 하게 되면은 시야 한쪽 편으로부터 커튼 치듯이 시야가 가리는 시야 가림 증상, 그리고 급격하게 시력이 떨어지는 증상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망막박리의 범위가 심하지 않다면 레이저 치료를 하거나 아니면 눈에 가스 방울을 주사해서 치료하는 방법도 있지만 어느 정도 진행하게 됐을 때는 수술로 치료를 해야 합니다. 망막박리 수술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 볼 수 있는데요. 떨어진 망막을 눈 바깥쪽에서 스폰지 밴드와 같은 걸로 눌러가지고 붙이게 되는 공막 돌륭술, 공막 버클이라고 하는 수술이 있고요. 어, 눈의 흰자 쪽으로 가느다란 바늘을 꽂아서 눈 안쪽에서부터 망막을 밀어붙이는 유리체 절제술, 크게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주로 유리체 절제술 할 때 이후에 눈에 충전물을 넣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는 가스가 물에 힘 뜨는 힘이 가장 강하고 표면 장력이 가장 강하기 때문에 가장 강한 힘으로 망막을 붙일 수 있지만 빠져나가는데 한 수주 정도 걸립니다. 몇 주 정도 기간 동안은 눈이 잘 안 보이게 되는 단점이 있지만은 가장 힘이 강하고 추후에 재수술이 필요 없다는 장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에 반면에 기름 같은 경우는 물에 뜨는 힘이나 표면 장력이 가스보다는 다소 약해서 망막을 붙이는 힘은 약하지만은 눈에서 빠져나가지 않고 지속적으로 망막을 붙이는 힘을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 장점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점으로는 기름을 나중에 따로 빼야 하는 수술이 필요할 수 있다는 게 단점입니다.
공기와 같은 경우는 가스에 비해서 망막을 붙이는 힘도 약하고 눈에서 빠져나가는 기간도 한 수일 정도로 짧아서 사실상은 망막박리가 심하지 않은 경우에 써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일반적으로는 망막박리 수술하고 망막이 떨어졌던 게 완전하게 붙게 되면은 저희는 완치라고 판단을 하는데요. 환자들이 떨어진 망막이 붙었을 때 시력이 회복이 되는 정도는 환자들마다 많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력이 많이 돌아오는 환자분들도 있고 시력이 적게 돌아오는 환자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꽤 좋은 경과로 회복된 분들은 크게 질문이 없는데 어, 시력이 충분히 회복되지 않다든지 물체가 찌그러져 보이는 변시증이 남는 분들이 보통 질문을 많이 합니다. 어, 언제까지 좀 기다려 봐야 되나요? 좋아질 수 있나요? 보통 이런 정도로 질문을 하는데요. 대부분은 저는 한 육 개월, 뭐 길게는 일 년까지도 좀 기다려 보자고 이야기를 하는 편입니다. 그 사이에 어느 정도 좋아지시는 분들도 있어서 그렇게 기다려 보는데, 만약에 그 기간을 다 지났는데도 좋아지지 않는다면은 후유증으로 남는다고 설명을 드리는 편입니다. 기본적으로는 눈에 물리적인 충격을 가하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눈을 자주 비비는 습관도 줄여야 하고요. 눈에 지속적으로 충격이 갈 수 있는 일은 피해야 하는 것이 일단 우선이고요. 그리고 망막박리가 생긴 환자의 경우는 한쪽 눈에서 생겼을 때 반대쪽 눈에 생길 확률도 아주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쪽 눈도 꼭 확인하고 어떤 위험성이 있다면 예방적으로 레이저 치료를 받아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어, 망막박리라는 게 망막에 신경이 전달되는 부분이 끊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어, 끊어진 채로 계속 두면은 결국에는 시력이 떨어져서 실명에 이를 수 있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근시는 대표적으로 망막박리의 위험 인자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경을 끼거나 렌즈를 끼는 근시 환자들은 망막박리가 생길 확률이 더 높습니다. 사람들의 눈은 두 개이기 때문에 일부 분들은 한쪽 눈의 시력이 떨어져도 알아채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진료를 볼 때도 환자분들께 설명을 드리지만 꼭 한쪽 눈씩 가리고 내가 보이는 것이 이상이 없는지 수시로 체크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겠습니다.